건데 요소 검사를 이용해서 여기에서 요거 누르시면 이렇게 되죠. 요걸로 확인해 볼게요. 이렇게 그러면 961대가 4개로 나와야 돼요. 960대 4개 나와야 되죠. 건들 건 이거밖에 없어요. square A 960에 갑시다. 960에 가시면 여기죠. total left는 공통 요소니까 필요가 없고요. 위에 쓸 거니까 20, 4개 나오려면은 어? 근데 왜 19% 했지? 아, 맞죠? 25%에서 1%면 24% 해줘야 되죠. 아까 혼수는 22%에서 나머지 남는 거죠. 그렇게 해서 확인해 보면 960 됐을 때 4개 남고 2개를 없애야 되죠. 그래서 저는 어떻게 없앴냐면 A 중에 여기다가 nth child에서 그냥 마지막 거 어떤 거 없어도 상관이 없죠. 그래서 얘한테 우선 잠시 display를 none이라고 해줄 거예요. 이렇게 했죠. 되셨죠? A는 자식 태그니까 A의 자식 태그니까 여기서 nth child를 쓸 수 있는 거죠. 변수 n을 넣어서 작업할 수 있다고 했어요. 그리고 나서 확인해 보시면 이렇게 됐죠. 그 다음에 이제 906, 768인가요? 768 3개죠. 그럼 768에 가서 3개면은 768 여기네요. 여기에 가서 3개니까 32.333% 되겠죠? 양쪽이 0.5% 1%니까. 그리고 나서 확인해 보시면 이렇게 하나가 모자르죠? 하나 다시 살아나야죠. 그러면 여기에서 다섯 번째 거를 다시 블록해 주면 되겠죠. 이렇게. 그러면 확인해 볼까요? 확인해 보면 오케이 됐죠? 그 다음에 몇이에요? 그 다음에 이제 600이 됐을 땐 두 개죠. 600이 됐을 땐 두 개예요. 그러면 600이 됐을 때는 여기죠. 여기에서 두 개면은 50%니까 49%죠. 49%예요. 그리고 확인해 보면 두 개가 됐고요. 두 개 됐죠? 짝은 안 맞죠? 얘도 짝이 안 맞으니까 다시 없애줄 거예요. 다섯 번째 걸 다시 없애줄 거예요. 다섯 번째 걸 다시 none. 이렇게.
다섯 번째 거를 다시 없애줬어요. 그리고 나서 확인해 보시면 오케이, 사라졌죠? 그 다음에 혹시 320은 거의 안 가지만 그래도 320 가면 320이 되면 혹시 320이 되면 여기는 98%라고 해줄 거고요. 마진을 1%로 올려줄 거예요. 왜냐면 0.5% 하면 너무 얇아서 하나만 나오는 거니까 마진을 1%로 설정해 줄 거예요. 그러면 100%가 되겠죠. 320대는 이렇게. 그리고 나서 확인해 보시면 320이 됐을 때는 이렇게 하나로 나오겠죠. 깔끔하죠? 네. 1% 하면 간격이 지금 15픽셀이랑 거의 비슷해요. 거의 비슷한데 약간 차이가 나는데 그 정도는 뭐 그렇게 작업을 해줄 거예요. 그렇게 하면은 이게 완성이 된 거죠. 이렇게. 그렇게 하면 완성이 됐어요. 그죠?